새해 첫 해를 바라보며 첫날을 시작하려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경자년 새해를 맞아 희망과 소원을 비는 해맞이 행사가 부산 곳곳에서 열립니다. 박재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바다로 둘러싸인 부산은 매년 새해 일출을 보려는 방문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특히 광안리는 광안대교 위에서 해돋이를 가장 가까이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일출을 보기 위한 방문객을 위해 올해도 광안대교가 개방됩니다. 부산시는 1일 오전 6시부터 3시간 동안 광안대교 상층부 모든 구간의 보행을 개방합니다. 송도해수욕장에서도 1월 1일 오전 6시 30분부터 오전 9시까지 해맞이 축제가 열립니다. 하이라이트인 일출 행사는 오전 7시 30분부터 시작됩니다. 자리에 모인 3만여 명이 한 목소리로 카운트다운을 외치고 소망 비행기 날리기 등도 진행됩니다. 송도 관광번영회는 이날 백사장 6곳에 모닥불을 피우고 5천 명분의 떡국과 따뜻한 차 등을 무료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가족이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 중2인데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륙도 스카이워크 광장에서는 새해 첫날 아침 7시부터 8시까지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 부산 오페라연합회의 새해 찬가 축하 공연과 해맞이 대북 공연으로 새해를 맞이합니다. 해맞이 행사는 일출 포토존과 소원지 작성, 다과 나눔 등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남구청은 방문객 편의를 위해 오륙도 스카이워크 일대 주차장 7개소 385면을 무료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오는 1월 1일 부산 지역의 새해 첫 해가 뜨는 시각은 오전 7시 32분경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찬입니다.